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현역병 입영 추가 접수 안내드리겠습니다. 2024년 7월 31일 수요일 선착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현역병 입영 선택원이 모집병이라고 알고 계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이거는 육군의 일반병, 그러니까 징집병의 모집입니다. 날짜는 선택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의 특기나 전공 이런 것들은 전혀 반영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자동으로 분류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건 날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2024년에 현역병 입영을 희망하는 사람입니다. 사회복무요원 소집 대상 중 현역복무 희망자도 신청 가능합니다. 연기횟수 5회 또는 연기기간 730일을 사용한 사람은 신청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입영일자 선택 가능합니다. 단이 있죠. 1996년 이전 출생하신 분들 신청할 수 없어요. 접수 일시는 24년 7월 31일 수요일 14시부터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사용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작동이 느려요. 그래서 PC 사용을 권장합니다. 접수 인원은 8월 5일부터 9월 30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 8월달, 9월달에 군대 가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에 있는 날짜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게 선착순이기 때문에 빨리 접수하는 사람이 어떻게 된다? 예, 될 수 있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강의할 때 수강 신청하는 속도, 빛의 속도로 하셔야 합니다. 입영부대는 전산 자동 결정됩니다. 취소 불가 입영일자 신중히 선택하셔야 됩니다. 입영일자 기준 30일 이전까지만 가능한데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30일 이상 남아있어야 가능합니다. 입영판정검사 대상부대로 입영일자가 결정된 사람은 입영통지서와 입영판정검사 통지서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입영부대 신체검사를 대체하여 입영 전 병무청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 대상부대는 육군훈련소를 제외한 모든 입영부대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귀가조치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사전에 병무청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입니다. 입영판정검사는 검사 일정과 수검 인원 사정에 따라 본인 선택원 접수일의 다음 날로 결정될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10월 이후 입영일자는 공석 소진 시까지 상시 신청 가능하고 마감된 공석은 다음 접수 일정에 업데이트됩니다. 접수 인원은 수시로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게 조정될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취소하시는 분도 있고 또 변경하시는 분도 있고 추가로 요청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선착순으로 접수를 하고 로그인 후 5분 이상 미사용 시 어떻게 된다고요? 자동 로그아웃됩니다. 경로는 병무청 누리집, 병무민원, 현역 상근입영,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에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인증수단은 첫 번째 PC 사용자, 두 번째 스마트폰 사용자, 각각 다 인증하는 방법이 조금씩 같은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죠. 보시고 인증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선택 취소 변경 기준은 2004년 이전생. 첫 번째 본인 선택 취소는 입영일자 기준 30일 이전까지 가능한데 3회 가능합니다. 취소 예시 들어줬죠. 2024년 입영일자를 2023년에 2회 취소한 경우 24년에 1회만 취소 가능합니다. 두 번째 본인 선택 변경인데 입영일자 기준 60일 이전까지 가능하고 한 번 1회 가능합니다. 연기 중이거나 연기가 만료된 사람 등 별도 입영 대상자는 취소 및 변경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학 재학 중인 아닌 2004년생, 24년도에 대학원을 졸업하였거나 졸업 예정인 사람, 변경 가능하고 취소 불가합니다. 연기 중인 사람, 당초 연기 기간 내에는 취소 및 변경 가능합니다. 연기가 만료된 사람 등 별도 입영 대상자는 선택한 입영일자보다 앞당기는 경우 변경 가능하고 취소 불가합니다. 연기 횟수 5회 또는 연기기간 730일을 사용자는 취소 및 입영일자 연기가 불가합니다. 올해 병역 판정검사를 받은 2005년생. 첫 번째, 본인 선택 취소는 가능합니다. 두 번째, 본인 선택 변경 불가합니다. 25년 입영일자 선택자는 취소 후 24년 입영일자 선택 가능합니다. 유의사항은 상당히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안 보실 것 같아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병역법 시행령 제3조에 따라 병역에 관한 출원, 현역병입영 본인 선택 포함 병역 의무자가 직접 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신청이 동시에 집중되면 시스템 과부하로 접속이 지연될 수 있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본인 적성 등에 따라 선택 가능한 입영일자가 없을 수도 있으며 공석 인원보다 많은 사람이 동시에 신청한 경우 처리 완료 순으로 입영일자가 정해집니다. 네 번째는 신청이 완료되면 파업장에서 결정된 입영일자 및 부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결정된 입영일자 확인 방법은 병무민원, 현역 상근입역, 입영일자 부대 조회, 입영사실 확인 본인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입영일자가 결정된 후에도 자격증 취득 등으로 적성이 재분류된 사람은 입영일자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모집병 지원 후 최종 합격하게 되면 본인 선택으로 결정된 입영일자가 자동으로 취소되며 수형 사실이 있는 사람은 상근예비역 선발, 병역처분 변경 등으로 본인 선택 입영일자의 입영이 불가합니다. 여러분들 모집병은요, 여러분들이 뭔가 법적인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지원 안 됩니다. 다음 접수 일정은 24년 8월 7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날짜는 또 언제예요? 이런 질문은 하지 마시고요. 제가 영상 올려놓은 거에 보면 현역병 입영 본인선택원 3분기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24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